자, 앞으로 쭉 가서 쉬운 유형들은 조금 점프하면서 어려운 것들 위주로 잡으러 갈게요. 자, 유형 1에서는 이건 생략해도 될까요?
네.
평행이동, 대칭이동 기본적인 건 잡을 수 있어, 없어?
네.
있는 거니까. 유형 2도 그렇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유형 3은 그러면 하나만 풀까? 유형 3도 솔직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지 않니? 아니야?
맞아요.
너무 많이 생략하나? 괜찮아? 유형 4. 도형의 평행이동에서 이제 곡선이 주어졌어. 지금 뭐 어렵지 않으니까 상 문제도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 보면. 그치? 맞아, 안 맞아? 이건 너희들이 아까 개념 잡았으면 문제 풀어갖고 와서 질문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준원이 돼, 안 돼?
돼요.
자, 평행이동의 활용 파트에서 한번 문제를 풀고 가보자. 자, 1285번 하나 풀게. 풀 시간 줄게 풀어봐. 1285번. 중심 지나면 돼, 안 돼?
돼요.
되는 거지?
네.
이거까지 잘 찾아냈어, 확실하게?
네.
맞아? X 대신 x 빼기 a, y 대신에 y 플러스 a. 중심 얼마야? 2, 마이너스 4 여기다 대입하면 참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되는 거지. 뭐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 상 문제도 여러분들 고민을 해보고, 점에 대한 대칭, 요것도, 그러니까 시간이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거든. 어려운 거 위주로 일단 설명을 하고 갈게. 알겠죠, 그러면? 쭉쭉 넘어가서. 자, 오케이. 1200, 유형 7로 가볼게. 이제 조금 특이한 경우들을 좀 중점적으로 다뤄보자. 유형 7, 1294번 보세요. 직선 y는 빼기 x 플러스 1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과 수직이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 2인 직선의 방. 아, 얘도 할 게 없는데? 이쪽은? 쭉쭉 넘어가도 될 것 같고. 다 넘어가면 그러면. 유형 12. 어려운 것들은 어차피 개념을 몰라서 어려운 게 아니니까 오케이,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얘도 충분히 풀 수 있어. Y equal 빼기 x 플러스 1을 무슨 축에 대해서 대칭한 거야, 얘들아?
Y
Y축 대칭한 거니까 x 대신 뭐 대입하면 돼?
Y
아, 다시 y축 대칭이야. X 대신 뭐 대입하면 돼?
0
마이너스 x 대입하면 되겠지. 뭔가 하나 나오지? 그 뒤로 문장 읽어서 차곡차곡 풀어나가면 돼, 안 돼?
돼요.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원방을 평행이동을 하거나 대칭이동할 때는 뭘 갖고 푸는 게 좋아? 원방. 원이 평행이동을 했어. 뭐는 변함이 없어? 반지름 변함이 있어, 없어? 없지?
네.
원이 어떤 선에 대해 선대칭을 했어.
네.
반지름 변함이 있어, 없어?
없어요.
전부 다 뭐가 이동하는 거야?
중심.
중심이 이동하는 거야, 참고로. 이해되지? 참고로 또 2차 함수. 꼭지점 이동하면 되지. 평행이동, 대칭 이동하더라도 뭔 변하지 않아. 폭은 변하지 않으니까. 꼭지점이 어떻게 이동되는지 살피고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만 잘 살펴주면 돼, 안 돼?
돼요.
되는 거겠지. 이해돼? 자, 저 점에 대한 대칭으로 가볼게. 유형 13번 봐봐. 유형 12. 유형 12에서는 A, 5를 누구에 대해서 2, 1에 대해서 뭐하래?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했다라는 얘기는 아까 개념 설명할 때 간단하게 잡아주긴 했지만 한 번만 잡아주자. P점이야. 이 좌표를 구하는 거야. A, 5를 2, 1에 대해서 점대칭을 한 거야. 그러면 2, 1이라는 점이 누구의 중점이 돼야 돼? 요 두 점 사이의 중점이 돼야 돼. 그지? 그럼 얘가 누구랑 같아야 되지? 2분의 a 플러스 x. P의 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3, b인가? 얘는 2분의 얼마? A 플러스 빼기 3, a 빼기 3이고 그 다음에 2분의 5 플러스 b가 돼야 되는 거겠지? 이해되는데? 이해는 돼요? 얘가 얘랑 같고 얘가 얘랑 같은 거야. 이해되시죠? 원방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원방이 있는데 얘가 어떤 점에 대해서 점대칭을 했대. 뭐만 이동해주면 되지?
중심의 좌표만 새롭게 이동을 시켜주면 되겠지. P 기준으로. 중심만 점대칭 잡아주면 뭐는 변함이 없어? 반지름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죠. 이해는 가? 쭉쭉 쭉쭉 넘어가. 오케이. 유형 13 할게 이제. 유형 13, 14 요거 위주로 일단 하고 나면 시간 남으면 위에 거 중에 어려운 문제 조금 더 다루도록 하자. 자, 유형 13번 구태나. 자, 1317번 풀어볼게. A가 2, 마이너스 3. B의 좌표는 얼마야? 마이너스 4, 5가 되고 있는 거고, 요 놈을 A, B가 직선 y equal ax 더하기 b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럼 얘가 y equal ax 더하기 b가 있고, 요점 A점이 예를 들어서 2, 마이너스 3이고, 대칭놈이 빠방, 빠방, 3대칭인 거니까 새로운 점 B가 돼서 그놈이 마이너스 4, 5가 되는 거지. 얘는 무슨 조건과 무슨 조건을 생각해야 돼? 수직 조건과 중점 조건을 생각해주면 돼. 수직 조건과 중점 조건을 고려하면서 풀어주면 된다. 이런 형태의 문제. 즉 y equal ax 플러스 b에 대해서 점이 대칭되는 거, 또는 직선이 대칭되는 거, 원이 대칭되는 거, 2차 함수가 대칭되는 것들 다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야 되고, 뒤에 가서 자치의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가 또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자, 이걸 일단 먼저 풀고 직선에 대한 대칭도 해볼게. 수직 조건으로 뭘 만족할 수 있느냐면 AB라는 기울기가 요 직선의 기울기하고 수직이니까 곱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네. 그지? 첫 번째 수직 조건 AB의 기울기가 곱하기 요놈을 L이라고 놓을까요? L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인다가 돼. AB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2에서 빼기 4 빼면 얼마? 6분의 마이너스 3에서 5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8은 곱하기 L의 기울기는 얼마? A인 거니까 A는 얼마가 돼요? 4분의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 그지? A값 구해져 안 구해져? 구해지고요. 두 번째는 무슨 조건? 중점 조건을 이용할 수 있겠지. 즉, 요 점을 M이라고 놓는다면 M이 누구의 중점이에요? AB의 중점인데 요 M이 누구 위의 점이야? Y equal AX 플러스 B 위의 점이 된다는 거지. M의 좌표는 얼마예요? 저 문제에서 마이너스 1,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면 얼마? 1이 되고 얘가 y equal ax 플러스 b 위의 점이다가 돼버리는 거지. 그럼 자, y 좌표는 얼마? 1. A 값은 얼마였어? 4분의 3. x 좌표는 얼마? 마이너스 1. B 값 나와 안 나와? B는 얼마야? 그러면 4분의 7이 돼야 되겠네.
이해됩니까? 일단 처음 점을 y equal ax 플러스 b에 대해서 대칭인 것들에 대한 내용을 해봤어. 그 다음이 좀 어려운 게 이대로 정리 좀 해봐. 직선에 대한 직선에 대한 대칭이 있어? 원방은 내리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거지. 어려운 것들은 다 빠져있는 거지. 쌤. 조금 정리 좀 해줄게. 수직 조건, 중점 조건. 지금 많이 빠져있는데? 유형들이. 쌤이랑 상관없이 쌤이 쭉 정리 좀 해줄게, 유형별로. 쌤 머릿속에 있는 거. 그걸 그냥 정리하고 풀어, 그냥. 알겠지? 쌤이 유형이 너무 많이 빠져있는 느낌이에요. 이거 지워도 될까? 네. 여기 직선 나왔으니까 직선 나온 김에 이런 것들도 좀 정리해보자. <clears throat> 예제를 갖고 풀어줄게. X equal 1에 대해서 y equal x 플러스 1의 대칭인 직선을 구해보자. Y equal x 플러스 1을 요노마에 대해서 대칭을 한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이런가? 그럼 얘 기울기는 얼마일 것 같아요? 그러면 대충 그린 거야, 선생님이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기울기 마이너스 1이죠. 맞죠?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요 점은 뭐예요? 1 넣으면 1,2겠죠? 1,1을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지나네요. 끝나네. 이건가? 뭐만 가지? 이런 것들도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점이 있어요. K가 1,1이래요. 예제를 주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여러분들. 1 나오면 y equal 빼기 x 빼기 10을 저 P점에 대해서 대칭한 직선은 뭘까요?
다시. <laughs> 이 직선을 P점에 대해서 대칭한 거야. 거꾸로. 오케이? 그럼 뭐가 돼야 돼? 예를 들어, 원래는 이렇게 풀지. 정석에서는. 여기 점을 A점 하나 잡고요. 그 점에 대한 대칭점을 잡아야 안 잡아요? 자체 방정식으로 푼다고. 근데 결국 그렇게 풀면 당연히 수직인 직선도 당연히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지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요 L의 P점에 대한 대칭인 직선을 구하는 게 목적인 거야. 글씨 알아보겠어? 오케이. 그럼 이게 L'이야. 기울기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기울기 변함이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그럼 뭐를 하나 잡으면 되냐면, 기울기 찾았는데 한 점을 우리는 아직 알아, 몰라? 모르잖아. 그때는 이 위에 임의점 하나 잡아, 임의점. 대충 뭐 있어? 0, 빼기 10 있어, 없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0, 빼기 10도 마찬가지로 요 P점에 대해서 대칭인 점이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그럼 그 점의 좌표는 A'이 돼야 안 돼? 그 A, B라고 해봐. 그러면 요 A라는 점과 A'의 중점이 P가 돼야 된다, 안 돼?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기울기 알고, 기울기는 얼마? 마이너스 1인 거니까 기울기 알고 이 좌표 알면 직선의 방정식 완벽하게 찾아져, 안 찾아져? 찾아지겠네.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다로 하면 안 돼요.
그럼 복잡해진 거지, 약간. 그거보다 이게 더 간단한 거야. 풀이 방법이 겁나 다양해. 지금 금방 제가 얘기한 것처럼 풀어도 돼. 그러니까 안 그래도 선생님 얘기했잖아. 얘를 자체 방정식 풀어도 돼, 안 돼? 그게 자체 방정식인 거야. 이렇게 푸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빠르지. 왜? 기울기 무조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잖아. 점 임의의 점 잡는 게 쉬워, 어려워, 이게? 쉽지. 그 점에 대한 대칭점 하나 찾는 게 훨씬 빠르지. 뭔 말인지 가죠? 그러니까 풀이 방법은 다양한데 이게 가장 빠를 거야. 알겠니? 이 문제가 나왔을 때. 그럼 봐봐. 0, 마이너스 10. A 좌표는 얼마야 돼, 이거? 계산 딱 해봐. 2, 1 나오려면 12여야 되나? 2, 12가 되는 거잖아. 얘는 되지. 그러면 기울기 알고 한 점 아니까, L'이라는 직선 y는 얼마? 빼기 x-2 플러스 12가 된다라고 풀어버리는 게 제일 빨라요. 알겠어요? 정리 좀 해봐. 아직도 더 남았어. 선생님 쭉 정리해줄 테니까 그것만 정리해. 차라리. 그리고 문제다 적용을 해봐.
도형이 좀 더 쉬운데 기본적인 건 이렇게 이제 변형되는 것들이 조금 까탈스러운 것들이 있어. 그런 게 학교 시험 나오면 변별력 좀 있으니까 잘 정리해놔야 돼. 벌써 45분. 자, 저 성인 다 적고 있나? 내 이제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일반 직선에 대해서 일반 직선에 대칭한 직선. 기억나? 기억나 진짜로? 이 책에 직선에 대해서 대칭한 문제가 있니? C단계에서는 있나? B에는 안 보이는데? 1등급 수학 정도 가면 나올 텐데 안 나오네. C단계에서. 상의 다 적었지? 그 다음은 기본적인 너희들이 잘 하는 것 같으니까 예제를 또 만들어 볼게. 숫자가 조금 지저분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양해를 하세요. Y equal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 있어. Y equal 3분의 1x 마이너스 1이래. 자, 여기 기준 직선이에요. 기준. 여기 L이고 L의 기준 직선에 대한 대칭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십시오라고 문제가 나와. 이게 조금 어려워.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전에 배웠던 기억을 되살려봐. 요 직선의, 요 기준 직선에 대한 대칭 직선을 구하라는 얘기는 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당연히 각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긴 해요. 그죠? 그럼 각을 2등분하는 내용 자체 방정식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지? 그거로 풀 것이냐인데 그거는 반대야. 얘를 알고 얘를 할 때 각을 2등분하는 구하는 거는 자체 방정식으로 풀 수가 있는데 얘는 반대잖아 지금. 기준 직선을 알고 얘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구해야 되는 입장인 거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기에 A점 하나 잡으세요. A점은 요 L 위의 점이니까 A, B가 될 거예요. 이렇게. 맞죠? 그럼 그 A, B에 대해서 얘가 뭐가 되고 있지? 대칭 점이 있을 거야. 그 점이 P가 X, Y가 돼야 한대. 저 P점의 자체 방정식으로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해가죠? 이해는 돼? 다시 요 점이 A, B야. 근데 A, B는 얘 위의 점이잖아. 그럼 AB의 관계식은 나와 안 나와? 나올 거 아니야. 근데 P의 자체 방정식을 우리는 구하고 싶고 얘가 뭐야? 수직이고 얘가 뭐야? 길이가 당연히 같을 거예요. 그럼 얘도 무슨 조건 무슨 조건 보여요? 수직 조건과 중점 조건이 보이는 거지. 이해는가? 항상 쌤이 자체 방정식 구할 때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 그지? 구할 필요가 없지만 잡아야 할 필요가 있는 점은 a, b 라고 잡으라 그랬어. 그래야 헷갈리지 않아. 우리는 누구와 누구의 관계식을 찾으러 갈 거야? X와 Y의 관계식을 찾으러 갈 거야. 그럼 당연히 이거 중점이라고 해보자. 첫 번째, 수직 조건 먼저 써볼게 일단. 수직 조건은 AP의 라는 놈과 기준직선, 요 기준직선을 M이라고 놓을까? M. 직선 M과 수직이 되고 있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직선 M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기울기가 1이니까 AP의 기울기는 얼마죠, 여러분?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지? 그럼 당연히 x 빼기 a 분의 y 빼기 b는 얼마? 마이너스 1입니다. 관계식 하나 만들어져. 여기까지 돼요? 상의 되고 있어? 조금 어려운 거야? 조금 심한 내용이긴 하지만 충분히 풀 수 있어. 두 번째는 중점 조건을 써보자고. 중점 조건. 즉 AP의 중점이 누구 위의 점이죠? Y equal x 플러스 1 위의 점이겠죠. 그러면 그 중점 M의 좌표는 얼마죠? 2분의 x 플러스 a, 2분의 y 플러스 b. 그 값이 누구랑 같은, 누가, 얘가 요놈 위에 있는 거지 뭐.
그럼 대입할 수 있어. 2분의 y 플러스 b를 y좌표에, 2분의 x 더하기 a를 x좌표에. 막 xx 막 여러 개 나오고 y 여러 개 나오니까 막 짬뽕 되니까 헷갈려. 학생들 입장에서. 근데 찬찬히 봐봐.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풀어나갈 수 있는 수준은 돼. 이해돼? 그럼 자, 2분의 y 플러스 b x니까 2분의 x 플러스 a 플러스 얼마? 1이 되겠어. 자, 요런 거 하나 관계식 하나 나왔어. 우리는 누구와 누구의 관계식은 알아. A와 B의 관계식은 알지. 이건 대입하면 뭐야? B는 3분의 1 A 빼기 1이란 관계식은 찾아져 있어, 안 찾아져 있어? 찾아져 있다. 근데 우리 누구의 관계식이 필요해? X, Y의 관계식이 필요해. 그럼 얘를 연방을 풀어야 되는데 어떤 입장에서 풀어야 될까? A를 X, Y에 관해서, B를 X, Y에 관해서 정리를 해서 대입하면 얘가 무슨 관계식으로 바뀌어? X, Y 관계식으로 바뀌는 거겠지. 그럼 이해됐어? 자, 그럼 이렇게 바꾸는 거야. 얘가 곱해지고 나서 넘어가면 A 빼기 B. 먼저 암산할게. 이렇게 되는 건 뭐야? 아닌가? 반대네. A 더하기 B가 X 더하기 Y다. 미안해. 이렇게 틀려. 맞죠? 맞니? 얘 마이너스 1 곱하면 빼기 X 플러스 A잖아. 빼기 B가 넘어오고 빼기 X 넘어가면 되지. 되죠? 요놈 정리해봐. 2 곱해서 정리하면 A 빼기 B겠지? 맞죠? 2y고, 그러니까 y고 넘어가면 빼기 x고 플러스 y인데 2가 넘어가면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돼. 요 정도. 이건 너희 충분히 암산될 것 같고. 얘를 연방을 푸는 거야. 연방을 풀면 2a 값이 누가 되지? 2y 마이너스 2가 돼서 a는 뭐? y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그럼 얘를 아무거나 대입하면 되지 뭐. 그럼 b도 정리가 돼, 안 돼? 될 거야. B는 얼마가 되니? X 플러스 1이 되는 것 같은데 맞냐? 얘들아, 암산이? 맞을 거야. 얘를 어디에 대입해? 여기다 대입하면 돼. 그게 답이야. 조금 어려워. 그죠? 그치? 얘도 결국 무슨 조건, 무슨 조건? 수직 조건과 중점 조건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얘도. 이해되시죠? 정리 좀 해봐.
또 있어요.
응?
또 있어요.
<laughs> 뭐, 더 많이 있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
아, 네, 여기까지. 더 한다고요?
더 해야지. 동의도 마무리해야 될 거 아니야. 언제 또 더 할 거야, 우리가.
그럼 10시 넘어가요?
한 5분만 더 할게. 지영아, 채시간에 미안.
아, 다 하면 안 돼요.
아이, 동의도 마무리하려고 오늘. 근데 이거 마지막 유형도 해야 되는데 마지막 유형은 잘 할 자신 있니? 대칭 이동하는 게 잘할 자신 있어, 진짜?
네.
뻥까지 말고.
아, 이거 진짜 알아요. 이거 펴서, 그거, 펴가지고 구하는 거.
정가좌표에서 선생님이 해줬던 건데
있잖아요, 그거, 직선.
한 방향으로 놓으라고 얘기했었지.
네.
재영이도 할 줄 아나? 이거? 삼각형만 너희들이 좀 신중하게 다루면 되는데
할 수 있어요.
이거 할 수 있어?
네.
그럼 안 할게 그러면?
네.
풀어갖고 와서 질문 받을게 그러면? 이거 말고 그거 말고 다른 거 하나만 더 할게.
네.
<laughs> 이 표정 이런 표정이야. <laughs> 다 적었어요? 빨리 마무리해봐 일단. 2차 함수를 점에 대한 대칭과 선에 대한 대칭을 하나만 하려고.
점선 둘 중 하나네요.
선은 거의 안 나오니까 점만 할게, 점만. 간단해, 간단해. 저희 이것도 생각보다 내용이 많아. 책들이 너무 간결하게 되어 있는 거야, 지금. 선생님이 더 어려운 것들도 더 해주고 싶은데, 특히 자취에 관련된 문제들은.
이거, 그, 토요일반 애들 이거 영상 줄 거예요.
이거 주고 또 뭐 추가하던가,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왜 걔네들이 진도가 더 느리지?
저희 잘하니까. 그냥.
뭐라고 다시 얘기해. <laughs> 지워도 돼? 형 다 했어? 간단해, 마지막은. 직선이 조금 어렵긴 한데.